봅시다. 어떻게 뜯어? 안 뜯겨? 아, 여기 있구나. 맛있겠다. 야, 덜 녹았니? 이번에는 작은 하트. 하트를 똑바로 놔줄 수가 없는데? <laughs> 하트가 다 뒤집혔어. 뭔가 초콜릿 맛이 약간 쓴 것 같아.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빼빼로 여기요. 이렇게 펴서 이렇게 됐는데 너무 다 꼬치같이 뿌려졌는 것 같다. 에라 모르겠다. 이거 좀 잘 만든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님 말고. 아님 말고. 초콜릿이 없어. 다 끌어모아. 다 끌어모아. 땅콩. 땅콩에 발라. 발라, 발라. 발라, 발라. 발라, 발라. 땅콩 빼빼로. 아몬드인가? 냄새는 땅콩인데. 냄새는 땅콩인데. 아몬드인가? 모르겠다. 모르겠다, 모르겠다. 모르겠다, 모르겠어. 모르겠다, 모르겠어. 뚱뚜루뚜둥.
골고루 발라줘라. 얍. 얍. 아주 잘 만들었지. 그 펜. 오, 녹았고. 아우, 쉣. 맛있어. 오, 레알 닭꼬치 같아. 레알 닭꼬치 같아요. 됐어, 됐어. 봐봐. 보면은 해가지고 슝. 오! 요이! 이거 어때요? 오, 겁나 잘 만든 것 같아. 와, 거의 금손급. 와, 드디어 뭐고 이거 오리지널 빼빼로 끝. 무슨 아, 화이트 초콜릿도 중탕을 해야 합니다. 다시 만들고 올게요. 화이트 초콜릿 충탕. 찍기가 너무 힘들어. 화이트 초콜릿 충탕. 도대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잘 찍지? 내가 이상하게 찍는 건가? 이런 거 어떻게 찍죠, 여러분? 삼각대? 삼각대가 필요한가?
이제 거의 중탕을 다 했기 때문에 빼빼로를 만들어 볼게요. 근데 약간 크림스프 같은데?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이제 빼빼로를 만들어 봅시다. 마지막은 하트. 이제 하트 좀 잘 그린 것 같기 때문에 하트를 합시다. 마지막 하트는 좀 이상하긴 한데. 얼어빰빰 빰빰빰 끝. 포장도 해야 되는데 포장은 이따가 마르고 나면 할게요.